안녕하세요. 스포츠 전문 채널 배트맨입니다. 무료픽이 필요하신 분, 한폴라, 쓰나미로 마음고생 하시는 분들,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까지 소액으로 하시더라도 원금 2배를 보장해드립니다. 다년간 노하우로 여러분들의 올킬을 책임지는 믿고 보는 배트맨픽. 머리말 프랑스는 잉글랜드를 제압하고 4강에 왔다. 모로코는 대회 내내 드라마를 쓰며 프랑스를 만나게 됐다. 프랑스 vs 모로코 양팀 분위기 1차 초안 분석. 프랑스 중립 D조 1위 2승 0무 1패 6점. 프랑스는 잉글랜드와의 8강 혈투를 승리로 이끌며 준결승에 나섰다. 지난 대회에서 우승 트로피를 올린 디펜딩 챔피언인데 이제 연속 우승도 노리고 있다. 세계 최고의 선수인 음바페가 건강하게 나서 팀의 공격을 이끌고 있는 데다 대표팀 한정 벤제마보다 위력적인 지루의 마무리도 안정적이다. 무엇보다 중원을 확실하게 책임지는 그리즈만과 라비오, 초우아메니의 활약이 대단하다. 모로코 중립 F조 1위 2승 1무 0패 7점. 모로코는 비유럽과 비남미권 팀으로 유일하게 4강에 올라오며 아프리카 팀 최고의 성적을 확보했다. 막강한 수비로 상대 공격을 막아내며 세트피스와 역습을 통한 골로 실리적인 축구를 가장 잘한 나라다. 게다가 자국 외에도 아프리카와 아랍 등 이슬람교를 믿는 국가들의 전폭적인 응원을 받으며 매 경기를 홈처럼 치르고 있다. 단 악재가 커진 준결승인데 팀의 수비를 책임지는 센터백 세스와 아구에드가 모두 부상으로 빠졌고 풀백 마즈라위도 출전이 어렵다. 결과 및 흐름 예상. 프랑스의 우위는 본다. 과거에 식민 지배를 했던 스페인을 잡으며 전 국민의 전폭적인 지지를 얻어낸 모로코는 또 다른 침략국인 프랑스마저 잡으려 할 것이다. 확실하게 기회를 골로 연결할 엔네시리가 있고 암라바의 중원 존재감도 있기에 기대할 만한 경기다. 그러나 팀이 대회 내내 가동한 백사 라인에서 3명이 부상으로 빠지기에 수비적 불안감이 크다. 음바페와 덤벨레 등이 경기 내내 공격을 주도할 수도 있는 프랑스라는 점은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유튜브에서 보시는 영상은 1차 초안 분석 내용임을 알려드립니다. 이번 카타르 월드컵 모든 축구 경기 역시 최종 분석과 정답지 및 조합픽은 배트맨 공식 스포츠 정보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공식 배트맨 스포츠 정보방에 참여 가능하십니다. 저를 포함한 다수의 해외 스포츠 분석 전문가와 팁스터 등 베테랑 스포츠 패널들이 여러분들의 수익을 끝까지 책임지고 있습니다. 소액으로 하시더라도 확실한 픽으로 월급 2배를 보장하는 스포츠 분석 전문 채널 배트맨픽과 함께하세요.